자, 육 번 그림에서는 점 G는 에이비씨, 삼각형 에이비씨 무게중심, 그 다음에 이에프랑 비씨랑 평행하고 전체 넓이가 삼십이고 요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네. 맞아요. 그러면 생각 한번 해봐요. 전체 넓이가 삼십이야. 그러면 일단 어디 넓이 구해야 돼? 여기, 여기 넓이 구해야 된다고.
근데 저, 저 그거 아니에요?
뭐?
저 삼분의 일. 아니, 안 돼요?
하지마. 어.
왜요?
자, 그냥 설명 들어.
아,
맞지? 어설프게 알면 이런 현상이 발생되는 거죠. 선무당이 사람잡는다. 자, 요 넓이는 전체 넓이가 얼마일까요?
이분의 일.
이분의 일이죠. 그러면 이제 십육까지 나왔네.
네.
자, 그 다음에 요게 몇 대 몇?
이 대 일.
그러면 요 평행하니까 얘도 이 대 일이 된다는 걸 알겠어?
네.
모르겠어?
알겠어요.
그러면 여기가 이면 여기가 일이 되겠다. 맞죠? 근데 얘를, 얘를 밑변으로 봐. 밑변.
아,
그럼 높이가 같은 삼각형, 높이 같은 삼각형. 그럼 이 전체를 몇 개로 쪼갠 거겠어? 넓이 비는, 넓이 비는 이 대 일일 거 아니야? 높이가 같은 삼각형이니까.
네.
맞아, 맞아.
네.
그러면 이 넓이를 몇 개로 쪼갰어?
두 개.
어?
두, 아, 세 개.
세 개로 쪼갠 것 중에 색칠된 거는 몇 개?
두 개.
그렇지. 얘를 세 개로 쪼갠 것 중에 두 개예요, 이 말이에요. 이해됐나요?
그렇게 하는 거예요?